키나의 정산과 피프티피프티의 미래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키나는 이천이십삼 빌보드 뮤직 어워드를 시작으로 활동을 재개합니다. 십일월 십구일 개최 예정인 시상식에 참석차 십육일 오후 엘에이로 출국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소속사 측에 따르면 키나는 시상식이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관계로 십팔일 진행되는 프라이빗 파티에 참석해 글로벌 음악 관계자들과 관계를 쌓을 예정입니다. 이 자리에는 어트랙트 유에스에이 김세황 씨오오도 참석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나머지 삼 인방은 놀랍게도 어트랙트의 정산금 요청을 해왔습니다. 먼저 키나의 정산 금액은 대외비입니다. 어떤 소속사도 마찬가지인데요. 키나의 정산을 통해 한 가지 더 확인한 것은 큐피드 음원 수익만으로 멤버들의 직접비 삼십억 원을 모두 상환했습니다. 음원 수익만으로 멤버들은 갚아야 할 모든 투자 빚을 상환한 셈인데요. 피프티피프티의 투자 내역을 보면 삼십억의 직접 투자비, 삼십삼억의 간접 투자비, 십칠억의 예비비가 있습니다. 멤버들 입장에서는 직접 투자비 삼십억 원만 갚으면 되는 상황인데 음원 수익만으로 모두 청산한 상황입니다. 더욱이 피프티 전 멤버 삼 인이 지난 팔월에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를 상대로 제기한 상상배임 혐의도 자연스럽게 벗게 됐다는 의미입니다. 멤버들 이탈로 음원 수익만이 수익의 전부인 상황 속에서 육십억을 투자한 인터파크 측의 수익금이 선상환되는 구조인데요. 삼 인방은 어트랙트의 음원 수익이 삼십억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자신들이 정산을 받을 수 없는 배임에 해당된다고 지적했지만 키나에게 수천만 원을 정산해줌으로써 이 부분에 대한 논리도 깨졌습니다. 키나가 수천만 원의 정산을 받자 남은 삼 인이 어트랙트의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요. 내용 증명 첫 번째는 어트랙트의 과실을 지적한 것과 두 번째는 우리도 권리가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권리가 있으니 우리에게도 정산을 해달라는 의미인데요. 키나가 정산을 받은 것과 달리 아란, 시오, 세나는 계약 해지에 대한 책임 문제 탓에 위약금 문제와 위약벌 문제가 남았습니다. 계약 해지된 삼 인은 정산으로 받을 금액보다 위약금과 위약벌이 더 큰 상황입니다. 물론 나가지 않았다면 당연히 정산을 해줘야 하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민형사 재판으로 내용이 정리될 때까지 어트랙트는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위약금이 멤버들에게 정산해줘야 할 금액보다 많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 정산은 이뤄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피프티피프티 멤버들이 소속사에 가만히 있었다면 백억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상황으로 각 멤버들은 데뷔 십일 개월 만에 삼, 사억의 정산을 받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기에 더욱 안타까움을 자아냅니다. 키나는 소속사 대표와 직원들에게 속죄하는 마음으로 매일 연습실에서 피나는 연습을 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키나뿐만 아니라 어트랙트로 복귀하고자 했던 멤버가 한 명 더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키나와 달리 복귀 조건을 제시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키나의 경우 어트랙트 복귀 과정에서 어떠한 조건도 없이 돌아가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한 명의 멤버는 여러 가지 조건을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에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트위터에서 활발하게 어트랙트와 전홍준 대표를 비방하던 조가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와 직접 인터뷰를 한 내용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인물은 피프티 사태 이후 계속해서 멤버들 편에서 어트랙트와 전홍준 대표를 공격해온 인물입니다. 그는 전 대표가 내가 할 수 있는 한 멤버들에게 상처를 주겠다. 저를 상대로 한 소송을 취소해야 제가 처리할 능력도 권리도 없는 계획된 사업들을 다 망칠 수 있다라는 말을 했다며 거짓말을 퍼뜨렸습니다. 그러면서 멤버 네 명이 똘똘 뭉쳐서 이렇게 용감한 결심을 했다는 것이 저는 너무 자랑스러워요. 피프티 피프티 영원하자라는 응원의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그는 끊임없이 전홍준 대표의 이미지를 악마화시키는데 전념했습니다. 네티즌 수사대는 그가 날뛰는 것을 가만히 두고 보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눈에 띄자 곧바로 그가 어떤 인물인지 파헤치기 시작했는데요. 이번 인터뷰를 통해서 이 인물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먼저 조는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트위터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밝혔는데요. 자신만 어트랙트에 대해 욕하는 것이 아니라며 팬 입장에서는 소속사를 욕하는 게 일종의 문화라고 주장했습니다. 일반 팬이 알기 어려운 내부 사정에 대해서는 어떻게 알았냐라는 질문에는 솔직히 팬들이 정보력이 상당히 뛰어난 사람들이다. 팬 활동은 다양한 정보를 다 모아서 다른 팬들한테 전달하는 그런 시스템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어쨌든 자신은 내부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유튜버가 정리하자면 팬심으로 움직였고 더기버스의 직원들이나 혹은 제삼자의 어떤 사주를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냐라고 물어보려고 하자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조는 그 사람들도 너무 싫다 진짜다. 믿어달라. 진짜 너무 싫어한다라며 펄쩍 뛰었습니다. 연기인지 진심인지 알 길은 없는데요. 이어서 유튜버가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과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냐라고 묻자 팬들이 정보를 많이 조사했던 전용준의 이전 회사에 있던 아이돌 그룹이 어떤 문제 행위가 연루된 회사에서 홍보용으로 사용됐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트위터 계정으로 그알 제작진이 먼저 연락을 한 것이냐는 질문에는 자신이 먼저 이메일로 제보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면서 자신이 조라는 사실을 밝히지 않고 제보했다고 전했습니다. 키나가 복귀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나머지 세 명은 안 돌아갔다. 나머지 세 명은 본안 소송 계속하겠다고 한다라고 삼인방을 지지했습니다. 이에 유튜버가 멤버들을 정신적, 신체적으로 고통을 주고 있다고 한 회사로 키나가 돌아간 것이지 않나라고 묻자 조는 그저 안타깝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키나가 복귀한 것 때문에라도 팬덤의 방향성이 달라져야 되지 않나라고 묻자 조는 그거는 내가 어떻게 이래라 저래라 말할 수 있겠나. 그거는 개개인의 판단이다. 키나 본인은 어트랙트 일단 정산을 받아야 되는 돈이 많이 있지 않나. 사실 계산을 해봐라. 적어도 삼억은 받는다. 일단 플러스로 정산받을 부분이 있고 그러면 키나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부분은 없지 않나. 정산을 잘 받으면 저희가 불매 운동을 하거나 키나 향후 활동을 위해서 그럴 필요는 없지 않나 라고 되물었습니다. 사실 팬의 입장에서는 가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권리는 없습니다. 다만 이를 지켜보고 있는 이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억압하고 힘들게 한 회사를 돌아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키나는 어트랙트로 복귀했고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고 반성하며 전홍준 대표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이를 본 대중들은 이제 계속해서 소송을 이어가겠다는 삼인방의 주장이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조는 한 명이 돌아갔다 해서 나머지 세 명이 거짓말을 한다고 판단을 해야 하는 거냐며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조는 그거는 나머지 세 명에 대해 불공평하지 않나. 객관적으로 말씀드리겠다. 네 명이 있었다. 그런데 한 명이 돌아갔다. 나머지 세 명은 아직 자기들 똑같은 주장 변함없이 하고 있는데 라며 삼인방의 주장이 틀리지 않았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유튜버는 다수의 인물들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정말 억압이 벌어지는 현장이라면 단 한 명이라도 돌아갈 수 있겠느냐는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자 조는 다시 한번 목소리를 높이며 한 명이 돌아갔기 때문에 억압이 없었다고 내가 판단을 하라는 거냐. 그거는 안 된다라며 한 명이 돌아갔더라도 문제 행동이 있었다는 의견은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유튜버는 다시금 누군가가 정말 그 힘든 현장이지 않나. 인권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하는 회사라는 의미지 않나. 멤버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데 그런 회사로 돌아왔다. 자유의지에 따라서 라고 이야기하자 조는 그건 모른다. 키나가 다른 멤버들이 한 말이 거짓말이라고 한 적이 있나 라고 되물었습니다. 이어서 유튜버가 법원에서 멤버들이 제기했던 가처분이 기각당했다. 믿고 있는 건강 문제에 대한 억압 내용이라든지 경제적인 문제에 대해서든 다 기각당했잖나. 기각을 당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어트랙트에 대해서 부정적인 관련 피드를 올린 이유가 있나라고 하자 조는 가처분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렸습니다. 조는 일단 이거는 가처분이다. 가처분의 판결이 어떻게 내려진 거냐면 아직 피보전 받아야 할 권리가 침해가 없었다는 판단 하에 기각을 했다. 사실 정말 안타깝다고 생각한다. 저는 그런 판결이 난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유튜버 역시 제가 판결문 하나하나 살펴봤는데 다 객관적인 사실관계에 대해서 건강 문제에 대한 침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라고 결과가 나왔다 라고 이야기하지. 조는 놀랍게도 이러한 결과가 판사의 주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재판 결과가 판사의 주관으로 재판을 하게 되면 법이라는 것이 왜 필요할까요? 유튜버는 작년부터 줄곧 병원에 갔었고 그 다음에 진단을 받았고 병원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회사에서는 도와줬다는 내용이다 라고 하니 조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도 있다 라며 또 다시 재판부의 판결을 의심하는 발언을 합니다. 이어 왜냐하면 멤버들이 글을 그렇게 올렸는데 어떡하나 믿어야지. 일단 가장 핵심적인 회사 대표의 배임 가능성 의혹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본안에서 면밀히 따져봐야 된다고 판결문에 나왔잖나. 그래서 본안에 가서 따지기로 했잖나. 본안 소송이 아직 남아있는데 왜 전부 다 결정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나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에 유튜버는 멤버들이 제기했던 구체적인 사안들이 있잖나. 그 구체적인 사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사실관계 기초에 법원에서 판단을 내렸다. 그런데 이제 말씀하셨던 내용은 그 가운데 일부에 대해서 본안에서 따져보도록 하라라는 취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조는 왜냐하면 그 중에서 한 개라도 인용되면 인용되는 거다. 전부 다. 이게 다 기각당했잖나. 한 개라도 인용되면 인용 처분이니까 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에 지지 않고 유튜버는 법원에서도 다수의 사안에 대해서 판단을 내렸고 그 한 가지 사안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 거잖나. 그럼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다수의 내용들이 멤버들이 주장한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는 건데 라고 하자 조는 유튜버의 말을 자르며 사실이 아니라고 했나 라며 아니다. 실제로 이런 문제들이 있었지만 충분히 신뢰를 무너뜨릴 만큼의 문제는 아니었다. 고 법원에서 주관적으로 판단을 한 거잖나라고 격앙된 어조로 소리쳤습니다. 유튜버는 전홍준 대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물었는데요. 조는 대중에게 좀 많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다. 하나만 꼽기는 어려운데 아무래도 팔십억을 피프티에게 썼다. 이건 좀 거짓말이다. 왜냐면 팔십억이라 얘기한 것 중에 십육억을 실제로 쓴 적도 없잖나. 회사에 따르면 삼십억의 그 간접비 이것도 좀 소명이 됐으면 좋겠다 라며 전홍준 대표가 계속해서 거짓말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부분이 명확하게 소명이 되면 전홍준 대표를 지지할 의향이 있냐고 묻자 아니다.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 선택한 행보들이 다 좀 지지할 수 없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멤버들이 피해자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고 판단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무엇이냐는 질문에는 전홍준 대표가 처음에 장문의 입장문을 냈지 않나. 입장을 보고 나서 아무래도 이거는 이 회사에는 진짜 이 대표 한 명의 독단적인 이런 결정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느낌이 아주 좋지 않다 생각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멤버들이 법적인 입장문이 나왔잖나. 그때 이후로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는 소속사였다. 그걸 바탕으로 판단을 한 거다. 계속해서 온 제보들은 다수의 인물들로부터 온 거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법적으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지 않나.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라는 질문에 조는 그거는 어트랙트에서 판단을 할 거고 어트랙트에서 알아서 잘 저에게 문제 제기를 하면 저도 그거를 잘 원만하게 풀어가고 싶은 생각이다 라며 고소 이야기에 대해서는 한풀 꺾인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인방이 어떤 식으로 활동하게 되길 바라냐는 질문에 이렇게 사실 왜곡이 많고 자기들을 이유 없이 막 공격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냥 편안하게 살다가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음악을 굉장히 사랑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음악 활동을 할 거라고 저는 믿는다라고 응원을 보냈습니다. 인터뷰 이후 조는 해당 인터뷰 영상 링크를 걸고 감사합니다. 이진호님 이로 인해 어트랙트가 아닌 사람이 제게 굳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게 알려졌네요. 이 세상의 모든 판단은 주관적입니다. 이진호도 객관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주관이실 수도 있습니다. 라고 글을 게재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객관적이라는 뜻 자체를 모르는 사람 같다. 자기 주관은 중요하된다 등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한 조는 나머지 멤버들과도 분쟁도 원만히 잘 종결하시고 이 사태로 인해 많은 상처를 받았을 멤버들과 팬들이 치유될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들의 입장문을 번역해야 했던 팬에 찢어지도록 고통스러운 마음도 헤아려 주세요. 이진호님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 남의 주관으로 사실 왜곡이 심각하게 된 내용을 제게 확인해 보시지도 않고 굳이 올리셔야 하셨는지 궁금했고 그거에 대한 대화도 나눴습니다. 이진호님과 저는 굳이 척져야 하는 사이가 아니라 서로 아는 것을 잘 공유할 수 있는 사이입니다. 라는 글도 게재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유튜브에 이제 박제됐다. 자기 주관으로 우기면서 판사 주관은 잘못됐다 한다. 자기 고소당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안달났나 보다 라며 여유했습니다. 또한 자신을 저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대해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예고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 그 누구도 두려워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펼쳐질까요? 한결같은 삼인방과 그쪽 세력들의 행보를 계속해서 지켜보며 키나의 활동 또한 응원을 보내겠습니다.